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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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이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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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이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자, 오늘은 제육 부 셋째 천사의 기별은 은혜로 마쳐진다. 은혜로 이 세상이 다 끝나요. 내가 구원받았을 때 하늘에 가서 나 예수님 잘 믿고 착한 일 많이 했습니다 할 거예요. 아무 할 말 없어요. 다만 은혜로 구원 얻습니다. 예수님, 오직 예수님의 은혜로 구원 얻었다는 말, 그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데 그, 그 사랑을, 그 사랑을 받게 하는 거가 예수님의, 예수님을 주신 은혜예요. 예수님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라는 말이 뭔 말인지 아세요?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것.
아, 맞아요. 은혜는 자격이 없는 자에게 베풀어지는 친절입니다. 예수, 은혜는 예수님 자체이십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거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예수님을 아들을 주신 거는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죄인 되었을 때 주신 겁니다. 자, 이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 있죠? 특별한 사람 누구예요?
다니엘?
므비보셋.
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에 보면 어느 날 다윗이 사울 집안에 중에 아직 살아남은 자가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것은 다윗이 요나단을 생각해서 그에게 은혜를 베풀고 싶었기 때문이다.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는 자가 없느냐? 내가 그에게 은혜를 베풀고 싶다. 요나단의 절뚝발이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말했다. 아, 요나, 절뚝발이 아들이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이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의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하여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너를 불렀다. 내가 너의 할아버지 사울의, 사울이 소유했던 땅을 모두 너희에게 돌려주고 또 내가 너희를 항상 내 식탁에서 먹도록 하겠다.
하락이라고 하시. 아, 살아같이 다윗 바의 시대였습니까?
예, 다, 예, 다 이제 사울의 왕족들은 다 죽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
사울이 다윗이 한 몇천 평은 됐겠지?
다윗이 다윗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베푸는, 은혜는요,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은혜는요, 절대적인 사람이 진짜 아무 받을 자격이 없는 그런 사람에게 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순간순간마다 은혜를 주장하면요, 우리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이 하늘나라에. 생애빛 백이십사 페이지 보면요. 한번 한번 읽어봐. 자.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비하고 계신 본향, 악한 자들이 전혀 없는 본향으로 영접받게 될 것이다. 그들의 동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사단을 정복하고 완전한 품성을 이룬 사람들이 될 것이다. 죄를 짓고 싶은 모든 욕망은 그리스도의 피로써 제거될 것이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태양보다 더 밝은 그리스도의 영광으로 빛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의 성품이 아름다움이 그들을 통하여 또한 빛나게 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서게 될 것이고 천사들과 함께 그분의 축복을 나누게 될 것이다. 아름다운 하늘 본향이 구원받은 사람들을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
네, 우리가요, 어, 그 예수님의 품성을 받는 것도요, 그리스도의 피로 그 우리가 나쁜 품성이 다 제거가 돼버리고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공로로 성품을, 아름다운 성품을 받는 거예요. 이게 은혜 중에 가장 큰 은혜가요, 우리가 품성이 변화되는 게 가장 큰 은혜예요. 그렇게 될 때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된 그 나라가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환영하기 위하여 하늘의 문들이 활짝 열려질 것이다. 영광의 왕의 입술에서 축복이 훌륭한 음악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이 말을 들을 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하늘 문이 활짝 열리는데 은혜로 열려집니다. 우리에게 그 은혜를 받, 받기 위해서 은혜를 달라고 구해야 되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런 축복들이 우리의 남은 인생 여정을 지난 동안 시련을 견딜 수 있도록 우리를 강하게 해줄 것이다. 우리는 세상이 끝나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그러나 우리는 앞을 바라봄과 동시에 뒤를 돌아보면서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내 사는 날을 따라 능력이 있으리로다 하고 말할 수 있다. 시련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보다 더 크지 않을 것이다. 어떤 일이 생기더라도 우리가 그것을 극복하기에 충분하리만큼 강해질 것을 믿으면서 우리는 우리의 일을 찾는 그 자리에서 착수하자. 우리가요, 어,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이런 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는 거, 내 사는 날을 따라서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은혜로 우리가 살아간다는 것을 감사해야 하는 마음입니다. 은혜의 때가 내 사도행전 십일 쪽에 보면 은혜의 때가 내 은혜의 때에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구원의 날에 내가 너를 도왔도다.
은혜의 때에.
내가 장차 너를 보호하여 너로 백성의 언약을 삼으며 나라를 일으켜 그들을 그 황무하였던 땅을 기업으로 상속하리라. 우리가 은혜 받을 때에 지금 은혜의 때가 지나가면요, 자비의 문이 닫히면은 그때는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은혜의 때에 은혜를 간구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십삼 쪽에 보면 태초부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통하여 세상에 축복을 주시고자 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으로 하여금 고대 애굽 민족에게 생명의 근원이 되게 하셨다. 요셉의 성실을 통하여 온 백성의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통하여 바벨론의 모든 박사들의 생명을 구원하였다. 이러한 구원은 실물 교훈으로서 우리는 요셉과 다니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음으로써 세상에 주어진 영적인 축복들을 예정한다. 그 마음속에 그리스도께서 거하는 사람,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세상에 나타내는 사람은 모두 인류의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과 동역하는 사람이다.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기 위하여 구주로부터 은혜를 받을 때에 그의 전생에는 영적 생명의 조수가 흘러나온다. 요셉이 성실성이 얼마나 부지런히 성실하게 일했는지 몰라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믿기만 하고 하나님만 부르기만 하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온 생애에 성실했다 그랬어요. 그 성실성으로 그 애굽 모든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고, 다니엘도 그 성실성으로 다니엘이 얼마나 아, 하나님 앞에 성실했는지요. 하나님 앞에 성실한 사람은 생활에서도 성실해요. 그래서 어, 다니엘이 그 박사들을 다 죽인다고 했을 때 그 꿈을 해석함으로 인해서 박사들의 생명을 다 구했잖아요. 마음에 예수님이 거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나타냅니다. 우리도 그런 예수님이 거하는 사람을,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행적 이십삼 쪽에 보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제자들과의 고별 담화에서 구주께서는 이미 견디신 고통과 아직 견뎌야 할 고통에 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자기 앞에 놓인 굴욕에 대하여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마음에 믿음을 굳게 하고 그들로 하여금 승리, 승리자에게 주어질 기쁨을 고대하도록 이끌고자 노력하셨다. 그분은 당신이 약속하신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그의 제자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게 되리라는 것과 당신에게서 사랑과 동정이 흘러나와 영혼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며 사람들의 품성을 당신과 같이 변화시키게 되리라는 것, 그리고 성령의 권능으로 무장된 진리가 나아가 정복하고 또 정복하게 될 것을 생각하시고 기뻐하셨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십자가 지기 전에요, 제자들에게 먼저 우리가 환난을 받기 전에 성령을 받아야 되잖아요. 이 제자들에게요, 예수님 십자가를 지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먼저 줬어요. 감당할 수 있게. 그렇지 않고는 그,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돌아가는 그거를, 우리는 우리가 환난을 겪어야 되는데 제자들은 고대하던 예수님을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거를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많은 고통이 정말 이 땅에서 제자들만큼 실망했는 사람이 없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의 능력으로 충만하지 않으면요, 우리 앞에 닥치는 것을 우리가 견딜 수 없어요. 이게 가장 큰 은혜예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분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고 말씀하셨다. 그분은 실패도 낙담도 하지 않으셨다. 그와 같이 제자들도 인내하는 믿음을 보여야 하였다. 그들은 그분의 힘을 의지하고 그분께서 일하시는 것처럼 일해야 하였다. 비록 그들의 길이 일견 불가능하게 보이는 것들에 의하여 방해를 받을지도 모르지만 그들은 그분의 은혜를 믿고 결코 낙심하지 말고 모든 일에 소망을 가지고 전진해야 하였다.
환난을 당할 때, 어려움을 당할 때, 이때 믿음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린다는 거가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실제 상황은 너무 어, 우리가 당하기 전에 보는 거하고 너무 달라요. 우리가 앞에 어떤 시련이 딱 닥쳐올 때에 정말 그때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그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이 마음에 있는지 읽어봐, 은별아.
나는 나의 제자인 그대들에게 이 은혜의 기별을 위탁한다. 이 기별은 위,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첫째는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모든 나라와 백성, 방과 백성들에게 모두 전해져야 한다. 모든 믿는 사람들은 한 교회에 모이게 될 것이다. 복음전도 사명은 그리스도의 왕국에 대해 선교 현장이다. 제자들은 영혼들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고 만민에게 은혜의 초청을 전해야 하였다. 그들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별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하였다.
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그 예수님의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구원받은 그 은혜를 받았잖아요. 그것을 위탁하면서 모든 사람에게 나가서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지 말고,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기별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나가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 은혜를 받은 자이면 은혜를 나눠주기 위해서 나, 나가야 되겠죠. 그리스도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성령의 약속을 주셨을 때 그분은 그의 지상 봉사의 마지막을 맞이하고 계셨다. 그분은 죄를 담당하실 자로서 그가 져야 할 그 죄악의 무거운 짐을 온전히 깨닫고 십자가의 그늘 아래 서 계셨다. 자신을 희생의 제물로 바치시, 바치기에 앞서 그분은 그를 따르는 자들에게 베푸시려고 하신 아주 필수적이고 완전한 선물에 대해 제자들에게 교훈을 주셨다. 그 선물을 통하여 그들은 그분의 무한한 은혜의 근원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 그 은혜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은혜가 임해요. 그것을 가지고 있, 그것을 어, 주는 것이 이 땅에 제자들이나 우리에게 주는 진짜 은혜예요. 큰 은혜를 받는 겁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구주께서는 성령이 그의 대리자로서 한 힘 있는 사업을 행하시려고 오실 그때를 가리키고 계셨다. 성령의 능력으로 수세기 동안 축적되어 온 죄악이 격퇴될 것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렇게 음, 그거를 지기 전에 정말 자신의, 자신이 성령의, 성령의 영의 능력으로, 우리는 우리 마음에 있는 마음의 능력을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을 누구에게 나눠줄 수는 없어요, 사람은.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나눠줄 수 있는, 세상의 생명을 창조하신 분이라 나눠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영을 세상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시는 분이 진리의 영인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거라고. 그래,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어, 자신이 우리와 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 약속은 꼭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얻었다. 그들의 수고로 진리의 말씀을 받고 저희 마음을 평화와 기쁨으로 충만케 한 소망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에 그들의 생애를 헌신한 택함받은 사람들이 교회에 증가하였다. 그들을 위협으로 제지하거나 두렵게 할 수가 없었다. 주께서 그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으므로 그들이 가는 곳마다 가난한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거룩한 은혜의 기사가 나타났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가지고 나갈 때에 이적이, 기사들이 나타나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가지고 나가지 않으면은 그 어, 능력이 행사될 수가 없습니다. <coughs> 이처럼 사람들이 자신을 성령의 지배에 맡길 때 하나님은 능력 있게 일하실 수 있으시다. 성령의 약속은 어느 시대나 어느 족속에게나 제한되어 있지 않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의 거룩한 감화가 세상 끝날까지 그를 따르는 자들과 함께할 것이라고 선언하셨다. 오순절 때에부터 지금까지 보혜사 성령은 자신을 주님과 그분의 사업에 온전히 바친 모든 사람과 함께 하셨다. 이게 예수님이 어, 하늘로 가시면서 그 어, 십자가의 그 일을 다 끝내고 부활하신 후에 자신이 성령의 성령으로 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한다는 그 사실을 이해하기가 참 힘드는 것 같아요.
어, 그게 왜 그렇대요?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어? 뭐지?
그 위에 거를 해야죠. 어.
<coughs> 사도행전 오십오 쪽에 끊임없이 새로운 은혜의 공급을 받는 사람만이 매일의 필요에 알맞는 권능과 그 권능을 사용할 능력을 받을 것이다. 그들은 영적인 권능의 특별한 부으심을 통하여 영혼구원 사업에 기적적으로 적합하게 될 어떤 미래를 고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을 날마다 하나님께 복종시킴으로 그분이 그들을 그분의 사용 목적에 적합한 도구가 도구로 만드시게 할 것이다. 날마다 그들은 그들의 활동 범위 안에 있는 봉사의 기회를 활용한다. 날마다 그들은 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가정에서 대수롭지 않는 노동을 하거나 유용한 공공 분야에서 일하거나 주님을 증거한다. 우리가 매일에 끊임없이 이 은혜를 공급받아야 공급받는 사람은 예수님을 증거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 복음만 들고 사람들만 만나서 말만 한다는 게 아니라 생활 모든 면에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공부를 하거나 뭘 하든지 간에 그 삶에서 내가 지금 예수님을 증거하는지 그걸 한번 봐야 돼요. 그렇지 않고 그냥 아무렇게나 하면 안 돼요. 은면, 은대, 은면을 읽어봐.
행적 백구. 이 에디오피아 사람은 빌립과 같은 선교사들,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시는 곳으로 가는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많은 계급의 사람들을 대표한다.
성경을 읽지만 그 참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세계의 도처에서 남녀들은 하늘을 동경하면서 바라보고 있다. 빛과 은혜와 성령을 갈구하는 영혼들의 기도와 눈물과 탐구가 하늘로 올라가고 있다. 많은 사람들은 더 많은 거두어들임을 받기를 기다리면서 하늘나라 경계선에 있다.
네. 사람들이 어, 진짜 어떻게 구원을 받아야 될지 동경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깨우침을 받은 사람들이 가르쳐주지 않으면은 그 에디오피아 그 내시가 그 에? 이사야 그 오십오 장인가요? 그걸 읽 오십삼 장 그가 찔리면 그것을 때 그것을 읽고 마차를 타고 읽고 가는데 빌립이 읽는 것을 깨닫느냐 했을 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닫느냐 했잖아요. 그 내용 말씀을 읽, 읽으면서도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른다고. 그 예수님이 그렇게 그 이사야 오십삼 장에 있는 그대로 이 땅에서 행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셨거든. 그, 그렇게 했는 일들이 다 설명해 줄 때에 예수님 이름으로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침례받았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아, 나가서 활동을 하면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정말 갈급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먼저 내가 은혜를 충분히 받으면 은혜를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돼야 되겠어요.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한 사람이 지은 죄로 죽음이 사람을 지배하였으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모든 사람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죄가 죽음이란 수단으로 군림하게 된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의로 군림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은혜가요, 예수님 안에 그 선물이 다 갖춰 있어요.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면은 영원한 생명을 받는데 죄는요, 사람들을 다 죽음으로 인도하려고 너는 죄 졌으니까 율법을 범했으니까 죽어야 돼, 죽어야 돼 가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모두가 다 구원을 얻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요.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기 때문에 죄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우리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다고 해서 죄를 지어도 된다는 말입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에 그런즉 이와 같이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됐다. 우리가 은혜 은혜로 구원 다 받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명이나 그런 것들을 안 지켜도 은혜를 받아 은혜를 받아 그렇게 하는 거는 은혜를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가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가라사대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를 듣고 구원의 날에 너희를 도왔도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은혜의 비가 내리고 있는 때예요.
이 문이, 자비의 문이 딱 닫히고 예수님의 그 지성소에서 중보가 끝나버리면요, 은혜가 없고 구원을 받지도 못해요. 지금 정말 순간마다 회개하면서 순간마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구원 얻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이 안식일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충만히 받는 날 되도록 합시다.
아멘.